예, 안녕하세요. 세린입니다. 오늘은 청평 벚꽃길, 삼회리 벚꽃길에 나왔고요. 삼회리 벚꽃길에 가려고 나왔고요. 지금은 저 청평 호반 둘레길 돌고 있고, 여기서 쭉 가다 보면 청평대교를 건너지 않고 거기를 지나서 삼회리 벚꽃길이 나옵니다. 자, 저번 주 엊그제까지 계속 비가 왔다가 오늘밖에 없겠구나 싶어가지고 부랴부랴 챙겨서 나왔습니다. 자, 아침부터 이제 와서 타고 있는데 아침에는 좀 쌀쌀했거든요. 이제 지금 이거 메쉬 장갑이 손이 시릴 것 같았는데 지금은 해가 쨍쨍, 뭐 날이 덥습니다. 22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물도 좋고 날도 좋고 공기도 좋고 꽃도 좋고. 자, 22km 펼쳐진 벚꽃길이라고 방금 플랜카드가 있었는데 벌써 이제 슬슬 입질이 오죠? 슬슬 입질이 오죠? 자, 삼회리. 자, 저 앞에 이 청평대교를 건너지 않고 직진을 하면 바로 벚꽃길입니다. 참 길이 이뻐요, 여기는. 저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여기를 와가지고 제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는 요런 산책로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저런 게 새로 생겼네요.
이게 벚꽃도 보면은 하얀 벚꽃이 있고 핑크 벚꽃이 있고 또 겹벚꽃이 있고 뭐 수양 벚꽃이 있고 막 이렇게 종류가 틀리더라고요. 저거는 이팝나무인가? 아, 이팝나무도 꽃이 하얗게 뭉게뭉게 피듯이 펴가지고 참 이뻐. 아, 뭐 어쩌겠다는 거야. 미친놈인가. 자, 항상 이런 거 놀 때마다 얘기 드리는 거지만 이제 구경꾼들 그리고 동네 주민분들 이제 시골이랑 이렇게 교통 안전에 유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으니까 주행하시는 입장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한다는 느낌으로 항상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개나리도 폈고요. 어이구, 이쁘다. 여기 집인가 보네. 좋네. 참, 이제 왼쪽에 펴있는 벚꽃나무들이 이제 차선을 두 개나 덮을 정도로 이렇게 한가득 펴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길입니다. 바로 건너편에는 강도 보이고요. 아니, 얘는 꽃구경을 하나 중앙선을 저렇게 넘나드네. 자, 이게 핑크 벚꽃이죠? 완전 핑크핑크. 자, 이게 하얀 벚꽃. 야, 여기는 집이야? 펜션인가? 왜 안 가는 거야? 자, 여기서 저 앞에 서종을 지나서 양수리까지 가는 길도 계속 벚꽃이 펴있어 이쁘지만, 저는 요 앞에서 저 중미산 방향으로 길을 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명달리 쪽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아, 물 맑다. 이야, 나무 멋있다. 이야, 저거는 오리가 아닌 것 같은데? 가마우지 아니야? 야, 이 좋은 데를 저렇게 흙탕물로 저기 파헤집고 있네. 물 너무 맑은데. 자, 방금 저 옆길로 들어가면 뺑뺑 돌다가 <clears throat> 합류되는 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절로 가보겠습니다. 어우, 야. 어우, 깜짝이야, 씨부랄. 야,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물이 엄청 맑다. 화서마을. 먼저 가실 줄 알았는데 또 양보를 해주시네요. 아, 화이팅입니다. 까마귀 안녕. 장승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냥 나무네. 아이쿠야.
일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야, 여긴 길이, 아, 돌아 내려가라고? 제가 오늘 온 곳은 저 프리스틴 밸리 골프장을 통과해서 오는 그런 길이었고요. 굉장히 좋은 곳이니까 달리기도 좋고, 여길 지나서 서종, 양평, 가평 이렇게 가기 딱 좋은 길입니다.